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술재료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까렌다쉬에서 나온 과슈 물감인데요. 일반적으로 과슈 물감은 짜서 쓰는 튜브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고체 형태로 나왔습니다. 사실 저는 튜브 물감도 웬만하면 짜서 굳힌 후에 사용을 하는 편이었어요. 왜냐하면 귀찮으니까요. 그런데 보통 수채화 물감과는 달리 과슈는 굳으면 갈라지거나 팔레트에서 떨어져 나오는 경우가 있어서 불편할 때가 많았는데요. 고체 형태로 나왔다길래 얼른 사보았습니다. 철제 케이스 안에 붓 한 자루와 14가지 색상, 그리고 흰색은 따로 튜브에 있어요. 아무래도 흰색은 색 혼합할 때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펜이 분리가 됩니다. 낯색을 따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자주 쓰는 색은 따로 더 구매해서 다 쓰면 펜만 교체해서 끼워주시면 되고요. 필요한 색만 따로 휴대하고 다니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물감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 전에 과슈가 뭔지 궁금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지금 계시죠? 과슈는 아라비아 고무를 섞은 수용성 물감으로 수채화 물감과 원료는 같지만 색상이 불투명하고 광택이 전혀 없는 것이 특징이고요. 색상 표현이 정확하기 때문에 삽화, 포스터 등의 일러스트레이션에 많이 쓰였었습니다. 좀 더 비싼 포스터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아크릴 과슈는 과슈와는 전혀 다른 재료고요. 아크릴 물감인데 광택이 없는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발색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발색이 아주 부드럽게 잘 돼서 좀 놀랐어요. 튜브 물감을 짜서 쓰면 물론 발색이 훨씬 잘 되지만 한번 굳고 나면 발색력이 확 떨어지거든요. 붓을 여러 번 문질러도 발색이 잘 안 돼서 진하게 발색하려면 엄청 엄청 문질러서 녹여줘야 돼요. 하지만 까렌다쉬 고체 과슈는 살짝만 문질러도 물감이 잘 녹아 나오더라고요. 사실 너무 부드러워서 투명도가 좀 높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기도 하는데 좀 이따가 투명도 테스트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색 같은 경우는 색상명이 퍼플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페라색 같은 느낌이죠. 고체 상태일 때와 발색이 상당히 다릅니다. 브라이트 알류 계열 특성상 투명도가 높은 편이라 은폐력은 기대하지 않는 편이 좋을 것 같네요. 브라운 계열은 발색도 괜찮고 발림성도 좋아서 부드럽게 잘 칠해지더라고요.
그린 계열은 칠할 때 색이 좀 뭉치는 느낌이 들었어요. 안료 비율이 높지 않고 미디엄 비율이 높은 약간 낮은 질의 물감에서 나타나는 특성인데요. 정확한 건 그림을 직접 그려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가격대가 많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걸 바라면 안 되겠죠? 일단 보시는 것처럼 색상 자체는 무난한 편이고 발색도 그런대로 잘 되는 편인데 안료 번호와 색상 정보가 나와 있지 않아서 좀 아쉬웠어요. 아무래도 전문가용은 아니고 학생용이나 취미용 물감이기 때문인 것 같아요. 몇 가지 아쉬운 점들이 있기는 하지만 과슈를 고체로 쓸 수 있다는 건 분명 아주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과슈 입문용으로는 특히나 강추합니다. 이제 이 검은 선이 얼마나 가려지는지 은폐력 테스트를 해볼게요. 노란색 계열은 원래 어느 물감이든 은폐력이 높지 않은 편이기 때문에 무난한 것 같고요. 진한색 계열은 은폐력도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에요. 퍼플은 아무래도 역시 은폐력이 전혀 없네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생각했던 것과 달리 검은 선이 꽤 잘 가려졌어요. 이번에는 화이트를 혼합한 발색을 볼게요. 과슈는 투명 수채화와 달리 밝은 색을 만들 때 물에 희석시키는 대신 흰색을 섞어서 써야 한답니다. 자, 이렇게 까렌다쉬 스튜디오 과슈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정리하자면 발색, 색감, so so, 편의성, good. 제대로 과슈화를 그리고 싶은 분들이나 전문가들에게는 비추. 일부 튜브 물감과 혼합해서 쓰시는 것은 추천. 과슈 입문자나 귀차니즘 심하신 분들 강추입니다.